안녕하세요, 쏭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쓰는 컴퓨터 장비 및 환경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환경이라는 관점을 좀 크게 확대 해석해서 인게임 컨트롤 옵션까지라고 봅니다. 그래서 얘기한 게 좀 많아요. 컨트롤 옵션 같은 거는 이제 인게임 설정이나 뭐 다름없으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뭐 말 없이 그냥 따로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형태로 하고, 오늘 이런 제 게이밍 환경 이런 거 말씀드리다 보니까 일종의 리뷰 형식이기도 하고요. 구매 방식이나 구매 이제 프로세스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AS에 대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본인이 원하시는 것만 좀 듣고 싶다라면 타임라인 확인하시고 원하시는 부분만 듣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나오는 모든 얘기는 제 주관에 따라서 가는 겁니다. 정답이 아니에요. 다들 각자의 환경이 있고 각자의 지갑 사정도 있습니다. 저도 20대까지 굉장히 가난했고 지금도 뭐 딱히 뭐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참고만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로우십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본체와의 거리입니다. 이걸 왜 먼저 이야기하냐? 제가 봤을 때 이 게임은 램, CPU 등 오버를 하지 않으면 프레임이 체감되지 않습니다. 탈코프학개론 챕터 4에서도 뭐 다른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기본 체급이 아무리 높아도 오버를 하지 않으면 티가 나질 않아요. 최적화 존망게임이니까요. 그렇다 보니 시스템 쿨러, CPU 쿨러, 램 쿨러, 글카 쿨러 이 모든 부분에서 제 입장에서 적합한 정도의 팬 RPM으로 돌게 해놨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본체를 아래로 내려도 봤고 실제로 제 본업용 컴퓨터는 지금 이 책상 아래에서 동작하고 있어요. 예전에 3070 썼었을 때 이 아래에 있는 컴퓨터로 제가 게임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래에다가 이렇게 쳐박으면 먼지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 공기순환도 안 돼서 난로가 따로 없습니다. 이게 진짜 막 허벅지가 뜨끈뜨끈해져요. 그래서 탈콥용으로 본체 맞췄을 때 이렇게 위에 올렸습니다. 이 위치로 올렸고, 내가 게임을 할 때 내 사운드에 영향을 안 주는 범위까지를 이 쿨러 소음을 중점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앉은 곳과의 거리는 약 8에서 90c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본체와의 거리가 1m가 조금 안 돼요. 근데 제가 굉장히 좀 예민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버 땡기고 하는 본체를 50cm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둘 수가 없어요. 저는 그냥 팬 돌아가는 소리도 저는 좀 좋게 안 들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냉 싫어하는 이유도 그런 거고, 아무튼 결론만 말씀드리면 첫째, 이 게임은 오버가 필요하다. 둘째, 오버로 인해 쿨러 RPM 사운드가 나에게 거슬리게 된다. 마지막 셋째, 그러므로 적절한 거리를 확보한다. 이 세 개가 그 본체 환경과의 그 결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모니터, 제가 모니터를 지금 FHD 60Hz 알파스캔 거를 쓰고 있습니다. 이걸 듀얼 모니터용으로. 예. 근데 알파스캔은 진짜 잘 큰 회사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차피 기능이 많이 들어간 그런 모니터가 아니니까 뭐 그렇게 느낄 수도 있죠. 약 10년째 쓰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리고 제가 저희 편집자님한테 드렸던 게 크로스오버 거 165Hz짜리 QHD 모니터를 원래 여기서 메인으로 쓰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쓰고 있는 이 에일리언웨어 27인치 QHD 240Hz 모니터를 들여오게 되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모니터는 돈빨이 심하다. 그리고 체감이 심하다. 마지막으로 눈이 편하다. 더불어서 왜 찐싱크 찐싱크 하는지 알 것 같다. 165Hz 모니터도 충분히 값어치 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게임하는데 아무런 지장 없었고 뭐 과분하다 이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모니터 판매업체 3대장 3대를 왜 쓰는지 직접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이왕 뽑는 거 한번 제대로 뽑자 이런 생각으로 당시 구매 기준 진짜 QHD 원탑 0tier로 장만을 했습니다. 결론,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제가 여태까지 지른 모든 전자제품 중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FPS를 좀 오래 했다 보니까 뭐 WQHD라든지 그 화면 비율이 가로로 엄청 넓은 와이드 모니터 있잖아요. 그거 잘 적응을 못 하겠더라고요. 한눈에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그런 환경이 뭐 따로 또 마련되면 천천히 뭐 적응하면서 스며들지 모르겠는데, 지금 당장은 내가 FPS를 주력으로 게임을 하는데 와이드 모니터 혹은 32인치 이상 이런 거는 저한테는 조금 뭐 over spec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추후에 뭐 4K 165Hz 이상으로 넘어갈 때 32인치를 고려해볼까 하는데, 그 모니터와의 적정거리도 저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지금 실제로 제가 좀 뭐 30cm 작아가지고 좀 재봤는데, 저는 지금 27인치 기준 약 50에서 55cm 정도를 지금 제 눈 사이의 거리랑 두고 있습니다. 32인치 이상에서는 제대로 보려면 좀 거리가 좀 더 이제 벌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나와 모니터 사이의 거리가요. 제가 아마 나중에 32인치를 쓰게 되면 책상도 바꿔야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눈을 정확히 고정하고 모니터 전체를 훑기에는 현재 환경이 조금 부적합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모니터 얘기했고, 뭐 사운드 바 하나 쓰고 이렇게 쓰고 있고, 옥션인가 스마일카드 뭐 그거 할 때 같이 샀었습니다. 뭐 이것도 제 입장에서는 만족스러웠고 돈값 충분히 한다. 근데 뭐 돌비 애트모스 이런 건 아닐 거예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만족스럽게 사용하는 제품 중 하나이고, 원래는 PC용이 아니라 집에 이제 TV 용도로 알고 있는데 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안 보이는데 우퍼가 <laughs> 진짜 개커요. 윗집에 피해 안 주려고 우퍼를 off하고 진짜 딱 1레벨만 켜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어폰 마이크 이야기 드릴게요. 제가 탈콥학개론 뭐 챕터 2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런 얘기하면 좀 공격받을 것 같은데 뭐 이게 모순일 수도 있어요. 저는 말 안 가리고 하는 스타일입니다. 제 성격대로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이니까. 저는 게임사가 제공하지 않은 것은 사용하지 않는 게 맞다고 봐요. 즉 이퀄라이저, 사운드 블래스터 이런 것들을 쓰는 거 있잖아요. 본인 자유예요. 그런데 저는 안 씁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걸 일종의 치트라고 봐요. 이 게임에서 사운드 얼마나 중요한지 계속 말씀드리고 그 누구도 그거에 이제 부정하지 않을 거예요. 내가 싫은 소리 줄이고 원한 소리는 키운다? 이거 인게임에 헤드셋이 얼마나 많은데 자기가 적응 못해서 그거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결론, 저는 그런 거 안 씁니다. 배틀그라운드가 언제 나왔죠? 뭐 배그 얼리 때부터 저는 이 애플 유선 이어폰만 썼어요. 자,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QC가 만족스럽다. 애플 이름 달고 나오는 건 일단 저는 대부분 QC가 만족스러워요. 저는 아이폰을 5S 이후로 안 쓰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폰의 QC는 언제나 만족스럽다. 자그마한 액세서리 마저에서도. 근데 지금 이어폰이 두 번째 쓰고 있는 거예요. 뭐 물론 이어폰 소모품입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운이에요 운인데 배그 얼리 때부터로 기준을 잡으면 지금 거의 6년을 이걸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딱 한 번 바꿨어요. 그것도 이거 바꾼 게 지금 1년도 안 됐습니다. 한마디로 운은 운인데 그 운적인 경험이 너무 만족스러웠다. 가격 대비 성능이 개씹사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서울 한강 위에 살고 있어서 가끔 용산이나 이런 데 가면은 마우스 한 번씩 쥐어보고 헤드폰 청음도 해보고 합니다. 그런데 이 1, 2만원짜리 유선 이어폰 사운드 잡아낼 거 다 잡아낸다. 저는 진짜 이거 추천드린다. 근데 이어폰은 가장 문제가 뭐예요? 귀 건강에 안 좋다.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선이 짧다 보니까 현재 2m 연장선 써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한 가지 더 이야기 드리자면, 저는 원래 헤드폰을 못 써요. 왜 그러냐면 군대에서 허리를 다쳤고 지금도 이제 앉아서 하는 일도 많고 뭐 밖에서 돌아다니는 일도 많지만 허리를 다치면 보통 목까지 같이 오거든요, 디스크가. 그리고 이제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도 정말 긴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뭐 본업에서도 그렇고 취미생활도 그렇고 그렇다 보니까 저는 헤드폰 무게가 엄청 가벼운 거 아니면 못 쓰고, 몸에 그냥 액세서리 착용하는 것 자체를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요. 좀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일단 헤드폰, 헤드셋은 좀 저한테는 제외였다, 언제나. 뭐 이어폰 이야기는 이만하면 된 것 같고, 마이크. 이 마이크, 이 슈어 마이크죠. 예. 저는 태어나서 유튜브 하면서 처음 들었어요, 제 목소리가 좋다라는 걸. <laughs> 제 목소리 객관적으로 봤을 때 평범한 편이지 좋은 편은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좋다라고 느끼게 해준 그 매개체는 이 마이크 덕분이에요. 제가 마이크 사기 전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었고 많이 알아봤습니다. 혹시 내가 나중에 오디오 인터페이스 뭐 방송 같은 거 하면서 이런 걸 쓰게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일단 다 되는 걸 기본적으로 찾아보자. 근데 저는 노래 부르는 사람도 아니고 뭐 마이크로 먹고 사는 사람도 아니에요. 저한테 이런 전자장비는요, 나를 얼마나 편하게 해주느냐 가장 큰 선택의 우선순위로 작용을 했습니다. 물론 0번째로는 그 당시 지갑 사정이 있었겠지만, 아무튼 이 친구 굉장히 편하다. USB 하나 꼽으면 끝이에요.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싸다. 그때 많이 알아봤었습니다. 원래 제가 2만원짜리 3만원짜리 그 핀마이크 쓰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찝는 거, 옷에 찝어서 쓰는 거 편했어요. 선도 엄청 길었었고 아직도 집에 있습니다. 근데 정말 저만큼 예민하신 분이랑 디코 가끔 하면은 잡음 들어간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예전에 이제 저희 탈코프학개론에서 출연하셨던 배그 감독님, 그분도 저처럼 엄청 예민한 스타일이었는데 그분이 그런 말씀하셔서 대부분 그런 이야기 안 하시는데, 그래서 녹음하는 환경이라면 마이크 장만은 해야겠다. 근데 내 목소리가 조금이라도 잘 와닿을 수 있게 그런 목소리로 나와야겠다 싶었고, 저음을 좀 강조해주고 편리하고 그 중에 싼 것을 선택을 했다. 중고로 샀는데 판매자분이 제가 기억하기로 이런 장비 이런 걸 원래 좀 다양하게 쓰시던 분이었어요. 요거까지 같이 딸려와서 잘 쓰고 있다. 너무 편하다. 이제 키보드 마우스 이야기. 이게 시작되네요. 자, 이거 제 주관이 또 있습니다. 저는 제가 듣기 싫은 거 남도 듣기 싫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타닥타닥 소리 나는 청축 이런 거 있죠. 개 싫어합니다. 왜냐? 누구랑 디코 하거나 게임할 때 그 키보드 사운드 넘어오는 거 너무 싫어요, 제가. 그래서 그거 조정해달라고 제가 매번 제 듀오나 이제 팀 같이 하시는 분들한테 요청하게 되고, 나 키보드 소리 큰 거 쓴다 뭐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그걸 너무 싫어하다 보니까 나라도 저렇게 안 해야지 그렇게 생각하고 무조건 저소음 적축 씁니다. 저는 예전에 썼던 게 지금 보고 있는 이 모델이었고, 이 뭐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더키 키보드.
요거 쓰고 있었고 지금은 이 커세어 거 tenkeyless 쓰고 있습니다. 제가 full size 키보드 쓰다가 가끔 마우스가 왼쪽에 이제 확 돌릴 때 좀 왼쪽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커세어 이거 정말 만족하는데요. 이거나 원래 쓰던 거나 핵심은 뭐냐면 사운드 조절 기능이라고 봐요. 진짜 이게 있고 없고 키보드에서 빈부격차가 느껴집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기능 하나만큼은 저한테 꼭 있어야 된다. 음소거 그리고 사운드 조절. 원래는 이제 키보드에 키로 박혀 있었다면 이거 지금 쓰고 있는 커세어는 휠처럼 scrolling이 되는 형태예요. 아주 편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말씀 드렸을 겁니다. 내가 타르코프에서 인게임 기준 듣는 사운드 크기는 리저브 웃음벨이 울렸을 때 기준 귀가 조금 아프다. 이게 제 기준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줄여야 돼요. 그래서 소리가 너무 크거나 아니면 뭐 이제 뭐 업무 전화가 오거나 이럴 때 원터치로 사운드 컨트롤 가능하다. 이게 너무 편합니다. 그런데 요즘 binaural 사운드 적용되고 나서부터 지하에서는 웃음벨 소리가 좀 먹먹하게 들리더라고요. 좋았습니다. 예. 그런 패치한 거는 아주 칭찬해요. 아무튼 뭐 다시 이야기 돌아서 뭐 그런 거 있습니다. 폴링 레이트. 제가 리듬 게임 유저면 그런 거 신경 쓸 것 같아요. 근데 요즘 키보드 사양들이 너무 올라와줘서 일반적으로 FPS 할 때 키감 밀리고 그런 거 잘 모르겠습니다. 5에서 10만원대 키보드여도 저는 충분한 것 같아요. 그냥 요 사운드 바 지를 때 같이 질러서 키보드 잘 쓰고 있습니다. 내가 돈벌이를 하면 이런 재미라도 있어야죠. 뭐 그 시간만큼 게임을 못하니까. 저는 이 PC 구매할 때부터 대부분의 게이밍 기어랑 필립스 이거 그 스마일 카드인가 G마켓 옥션 그걸로 굉장히 할인 많이 받아서 잘 샀던 것 같아요. 쇼핑의 즐거움도 오랜만에 느꼈었고. 아무튼 자, 마우스 얘기 드디어 하게 됐네. 이게 진짜 오늘 영상의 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종종 언급드렸지만요, 저는 나이대가 30대 초중반입니다. 카스 .4 때부터 해오던 FPS 유저예요. 그래서 저도 나름 정말 많은 마우스를 썼었고, 뭐 그지같이 돈도 없는 주제에 남들 다 쓰는 게이밍 마우스 이런 것들 한 번씩은 그래도 경험을 해본 것 같아요. 스틸 시리즈라든지. 자, 그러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마우스는 역대 뭐였을 것 같아요? 서든어택 때 뭐 PC방 국민 마우스였던 G1? 아니에요. 지금 쓰고 있는 마우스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굉장히 10대 후반, 20대 초반에 MS 마우스를 좋아했었어요. 어? 지금 한 20대 초반이신 분들은 의아하시죠? 야, 이 얼마나 틀딱인가. 이게 딱 보이는 그 구조인데, 무려 2006년도부터 2012년도까지 유통됐었던 익스플로러 마우스 인텔리 3.0 MS 마우스인데 진짜 좋아했습니다. 이때 제가 카스를 정말 재밌게 즐겼었던 그 기억이 나요. 지금은 제가 타르코프 하는 거 보시면 뭐 저격 이런 거, 배율 이런 거 싫어할 것 같잖아요. 제가 카스 할 때는 스나이퍼도 자주 즐겨 썼었고요. 그때 이 인텔리 마우스가 진짜 저에게 끝내주는 경험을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기억에 남는 마우스가 바로 G 프로예요. 20대 중후반을 같이 했었던 마우스가 이 G 프로로 기억에 남습니다. 기억에 잘 남는데 근데 좋은 기억은 아니에요. 자, 저 욕 처먹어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제 소신껏 짓거리는 사람이라 유튜브에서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때려 죽여도 돈을 몇백 몇천씩 쥐어주지 않는 한 제 인생에서 로지텍 마우스는 없습니다. 이거 위키 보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킹갓 위키에도 잘 올라와 있는 얘기거든요. 제가 예전에 탈콥학개론 4편에서 인텔과 AMD를 비교하면서 그런 말씀 잠깐 드렸을 거예요. 저는 고객이고 제가 선택하는 상품은 성능을 포함해서 얼마나 안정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성능, 퀄리티를 고객에게 제공하는가. 이걸 저 진짜 높게 칩니다. 저는 고객이니까요. 근데 로지텍 마우스는요, 현재는 그것이 고쳐졌을지언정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 마우스 업계에서 정말 오랫동안 1위를 공고하게 가져가는 글로벌 업체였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이 더블 클릭 이슈를 몇 년간 거의 뭐 한 10년은 계속 그래왔어요. 저는 그때 동안 받은 스트레스가 너무 컸습니다. 그래서 얘네의 그 quality check, 뭐 QC라 그러죠. 그거 안 믿습니다. 더불어서 이건 QC 문제도 아니에요. 정확히 얘기하면 제품 자체 퀄리티 문제죠. 제품의 기능과 성능 그리고 신뢰성이 있다 친다면 제 입장에서 로지텍의 신뢰성은 개판이에요. 이제 뭐 20년도부터는 레이저 마우스처럼 뭐 광축으로 바꿔서 그럴 이유조차 없다고 하더라도 글로벌 업계 1위였다면 그에 맞는 기술 투자가 선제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데, 얘네는 그냥 그 얼마 안 되는 중국산 스위치 갖다 쓰면서 이걸 거의 10년을 헤쳐먹은 거예요. AS가 좋다? AS를 안 맡기는 레벨이 되어야죠. 근데 그 AS조차 구려. 할 말을 잃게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저도 로지텍 빠돌이었어요. 이런 얘기하는 저마저도 오죽하면 G15라고 이런 게이밍 키보드도 썼었습니다. 10대 때 제가 정말 오래 썼어요. 그런데 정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새로운 G 시리즈가 나와도 바뀌지 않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때려 죽여도 로지텍은 절대 안 쓰는 사람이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업계에서 2, 3인제에 머물러 있던 레이저한테 바통을 꽤 넘겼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제가 힌트는 다 드렸고 현재 제가 무엇을 쓰고 있냐? 바실리스크 무선 마우스입니다. 독에 충전을 하고 있고, 실제로 마우스 패드도 예전에는 제가 그 청패드 같은 거, 스틸 시리즈 게이밍 패드 이런 거 다 써봤었는데 청패드는 뭔가 좀 별로예요. 그 청패드 특유의 그 슬라이딩 되는 그 미끄러지는 것도 저는 어렸을 때부터 별로였고요. 그리고 해지는 거, 냄새 나는 거 이런 것도 좀 별로였다. 그러니까 내구성 문제 이런 것도 저는 다 별로였던 것 같아요. 지금은 레이저 산 김에 이 플라스틱 제품, 이 패드 사서 잘 쓰고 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물티슈로 적어도 2, 3일에 한 번 닦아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 먼지때 같은 게 이 플라스틱 위에서 같이 좀 뭉치는 것 같더라고요. 다시 마우스 이야기 돌아와서 얼마나 이 마우스가, 레이저 마우스가 제 마음에 들었냐, 여기에 추가로 한 개가 더 있어요. 이 정도입니다. 서브로 구해놓을 정도. 혹시 이게 망가진다면 언제든 쓸 수 있는 그 환경을 마련해 놓을 정도로. 제가 나이가 들었다고 판단한 게 뭐였냐면 이렇게까지 가벼운 마우스를 선호할 줄 몰랐어요. 제가 좋아했던 익스플로러 마우스 무게가 현재 이 마우스의 4배는 될 겁니다. 저는 그때 당시에 심지어 축까지 달아서 썼으니까 젊다는 건 좋은 거예요. 예. 이제는 그런 마우스 썼다간 일주일 만에 손목이 아작나 버릴 겁니다. 결과적으로 한동안은 이 레이저 마우스에 정착할 것 같다. 제가 이걸 그 공식 스토어에서 주문했었고 아마 네이버 그 주문 내역서도 다 남아있었을 텐데 대만족이었습니다. 예. 지금도 잘 쓰고 있고 정말 비싼 값을 지불했고 가격 방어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저의 실력에 영향을 주지 않고 순수히 제 퍼포먼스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좋은 게이밍 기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단점이 없냐? 아니요. <laughs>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죠. 일단 가격은 많이 안정화됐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이 레이저 마우스의 QC가 굉장히 불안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문제는 저한테만 일어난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거. QC는 퀄리티 체크라고 해서 상품 출하 단계에서 이제 테스트를 하는 행위를 얘기할 수 있겠는데, 제가 무려 이 마우스를 처음 사고 나서 AS를 무려 3번이나 맡겼습니다. 유선 레이저 마우스도 샀었는데 그건 지금 사무실에 있는 상황이고, 당시에 그걸 좀 썼었고, 유선 레이저 마우스는 명칭은 좀 애매한데 아무튼 무게가 바무선보다 확실히 있어서 꾸준히 사용하기에는 별로였습니다. 기타 클릭감이나 그립감은 여전히 좋긴 했지만요. 아무튼 우리나라에서 레이저 AS를 맡고 있는 게 웨이코스로 알고 있는데 거기 직원분도 <laughs> 저를 아실 정도로 제가 AS를 많이 맡겼죠. 제가 예민한 부분도 있긴 했습니다. 약 8개월에 걸쳐서 AS가 3번, 그러니까 아예 새 마우스를 똑같은 제품 3개나 썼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AS의 대처, 프로세스 이런 것들이 제가 여태껏 겪어왔던 다른 그 회사의 제품들과 서비스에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느낌이었다. QC는 불량했지만 그 이후 태도가 좋았기 때문에 고객으로서 만족할 수 있었다. 크게 뭔가 이 게이밍 마우스 업계에서 변혁이 일어나지 않는 한 저는 꾸준히 레이저를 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시에 일어났던 뭐 QC 문제라고 하면은 평형이 안 맞다거나 이제 뭐 좀 찌걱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왼쪽 클릭 마우스가 뭔가 우클릭 마우스에 비해서 원래 좀 차이가 있어요, 이 모델 자체가. 근데 좀 심하게 차이가 있었다거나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취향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타르코프 내에서 저는 이런 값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타르코프는 방어구들이 회전 속도에 영향을 주잖아요. 뭐 고티어 방어구나 뭐 전부 다 막아주는 그런 좀 심한 방어구 낄 때마다 그때그때 조금씩 높여서 조절해서 사용을 합니다. 기본 값은 대충 이러하고요. 그리고 기본 DPI 값, 이건 또 사람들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QHD냐 FHD냐 4K냐에 따라 다 다릅니다. 저도 QH 쓰게 된 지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제 뭐 좀 적응할 것도 없고 그냥 현재 만족하면서 이 DPI로 그대로 쓰고 있어요. 물론 저도 게임 즐기는 그냥 유저일 뿐이니까요. 자, 진짜 마지막, 저는 팜, 클로 뭐 이런 것도 개인 취향이죠. 자기 편한 대로 잡는 게 무조건 저는 기준이라고 봐요. 제가 예전에 이제 뭐 배드민턴 같은 것도 했었는데 그것도 이제 그립감, 쥐는 거 이런 것들이 다 그냥 기본은 뭐냐면요, 자기 편하게 잡는 거예요. 팜 그립이 좋다더라, 뭐 클로 그립이 좋다더라, 이거 다 필요 없습니다. 자기 손에 편한 거, 그게 자기 퍼포먼스가 가장 잘 나오는 거예요. 어쨌거나 저는 이제 팜과 클로 그립 중간으로 좀 잡고 쓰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현재 쓰는 마우스 자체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제 손도 그렇게 큰 편도 아닙니다. 딱 F1에서 F10까지 닿는 평범한 손 사이즈니까요. 혹시 궁금하실까봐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정리, 오늘 이야기한 모든 것들은 제 주관과 경험에 따른 저 혼자만의 가치관과 생각이에요. 옳고 그른 문제가 전혀 아니니까요. 혹시 참고가 되셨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쏭대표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때까지 구독과 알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